안녕하세요. 김변쓰 행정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가배상 책임의 주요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상 손해전보에는 손해배상이 있고, 이번 강의의 주제는 국가배상 책임의 주요한 내용인데, 배상 책임자가 누구인지와 공무원 개인이 배상 책임을 지는지가 주로 시험에 나오고 있습니다. 행정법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쓴 교재인 이토록 친절한 행정법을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종이책을 원하시는 분은 부크크라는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되고, 전자책을 선호하시는 분은 크몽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교재에 대한 보다 상세한 설명은 동영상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배상 책임자를 알아보겠습니다. 배상 주체와 관련해서 헌법과 국가배상법의 차이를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헌법은 배상 책임자를 국가 또는 공공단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국가배상법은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로 규정하고 있죠. 비슷해 보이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보다는 공공단체가 더 큰 개념입니다. 그래서 지방자치단체가 아닌 공공단체가 있는데, 예를 들면 공기업 같은 것들이 있죠. 이런 공공단체가 불법을 저질렀을 때는 국가배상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때는 민법에 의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민법과 국가배상법의 차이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민법에는 사용자 책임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국가배상 책임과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사용자 책임이라는 건 회사의 직원이 잘못했을 때 그 직원을 고용한 회사도 책임을 지는 걸 말합니다. 이러한 민법의 사용자 책임에는 면책 사유가 있어서 회사가 선임이나 감독에 상당한 지위를 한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가배상법에는 면책 사유가 없습니다. 따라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입장에서는 면책 사유가 규정되어 있지 않은 국가배상법이 더 유리합니다. 국가배상법 제2조의 배상 책임자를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사무가 누구에게 귀속이 되는지에 따라서 배상 책임의 주체가 정해집니다. 만약에 그 사무가 국가 사무인 경우에는 당연히 국가가 배상 책임을 지는 것이고, 그 사무가 자치사무인 경우에는 지방자치단체가 배상 책임을 지는 것이죠.
그런데 국가배상법 제5조에는 다른 배상 책임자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5조의 배상 책임자는 비용을 부담하는 주체로서의 배상 책임자입니다. 사무의 귀속 주체와 비용을 부담하는 자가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사무의 귀속 주체뿐만 아니라 비용 부담자도 같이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하는 겁니다. 이렇게 비용 부담자에게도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시키는 것은 국민에게 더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국민은 사무귀속 주체와 비용 부담자 중에서 누구라도 골라서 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비용 부담자에서 비용은 공무원의 인건비 같은 걸 부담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무에 필요한 일체의 경비를 의미합니다. 관련 판례를 보시겠습니다. 트랙터가 서울시 내의 일반 국도를 주행하는 중에 육교에 부딪혀서 육교 상판이 붕괴되어 육교 밑을 통과하던 버스 운전기사가 사망한 사안입니다. 이 사례에서 대한민국은 육교를 관리하는 사무의 귀속 주체로서 손해배상 책임을 지는 것이고, 서울시는 육교 관리에 비용을 부담하는 자로서 각각 손해배상 책임을 지게 됩니다. 기관위임 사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관위임 사무라는 건 법령에 따라서 국가 또는 상급 지방자치단체가 지방자치단체의 집행기관이 지자체장에게 처리를 위임한 사무를 말합니다. 기관위임 사무를 하다가 국가배상 책임이 문제된 경우에는 위임을 한 기관, 그러니까 국가나 상급 지자체가 사무를 관리하는 주체로서 배상 책임을 지게 됩니다. 국가배상법 제6조에 따른 배상 책임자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기관위임 사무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지자체가 대외적으로 비용을 지출한 경우에는 지자체도 비용 부담자로서 배상 책임을 지게 됩니다. 두 번째 주제는 공무원 개인의 배상 책임입니다. 국가배상법 제29조 1항 단서에는 국가배상 책임에서 공무원 개인의 책임이 면제되지 않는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가배상 책임에서 국가가 배상 책임을 지는 것과 별개로 공무원 개인도 피해자에 대해서 손해배상 책임을 지는지가 문제입니다.
판례는 공무원에게 고의나 중과실이 있는지 아니면 경과실인지에 따라서 다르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만약 공무원에게 고의 또는 중과실이 있으면, 중과실이라는 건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되는데 그러한 조금의 주의도 기울이지 않아서 크게 잘못을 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공무원 개인도 피해자에게 손해배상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경미한 과실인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도 공무원 개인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하는 건 그 공무원에게 너무 가혹하기 때문에 개인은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고 국가가 손해를 배상하게 됩니다. 이중배상 금지의 원칙은 헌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헌법 제29조 2항과 국가배상법 제2조 1항 단서는 군인 등이 직무수행 과정에서 손해를 입었다고 하더라도 다른 법률에 따라 보상을 받았으면 국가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도를 두고 있는 건 아무래도 군인 등은 위험한 직무를 수행하다 보니 사고가 발생할 확률이 좀 높은 편입니다. 이런 경우에 피해 보상 제도를 간편하게 하는 것이 하나의 목적이고, 두 번째는 피해 보상을 받았으면 국가배상은 청구할 수 없도록 해서 과도한 재정 지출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제도의 취지가 어느 정도 타당성은 있지만 문제점도 있습니다. 국가배상법에 의한 배상은 불법 행위에 대한 배상이고, 다른 법률에 따른 보상은 국가에 대해 바친 헌신에 대한 보상이라는 측면에서 양자의 목적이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피해 보상이 현실적으로 좀 적은 경우가 많아서 국가배상을 통해서 받는 게 더 이익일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중배상 금지의 원칙이 적용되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중배상 금지 원칙이 적용된다는 얘기는 국가배상을 별도로 청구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전투경찰 순경은 경찰청 산하의 전투경찰대에 소속되어서 대간첩 수행 임무들을 하고 있고, 이런 경우에는 경찰 공무원에 해당된다고 봐서 이중배상 금지 원칙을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 공무원이 낙석사고 현장 주변 교통정리를 하다가 사고를 당한 경우 직무집행을 하던 과정에서 사망한 경우이기 때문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배상 책임은 제한이 되죠.
이중배상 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전투훈련 등의 직무집행을 하다가 공상을 입은 군인이 국가배상법에 따라서 손해배상금을 먼저 지급받은 다음에 그 뒤에 보훈급여 지급을 청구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 국가 입장에서는 이미 국가배상법에 따라서 손해배상을 받았으니까 보훈급여금 지급을 거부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앞에 받았다고 하더라도 보훈급여금은 지급을 해야 된다고 판례는 보고 있습니다. 또한 공익근무요원은 병역 의무를 수행하는 측면에서는 군인과 비슷하지만 하는 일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군인이라고 말할 수는 없고 따라서 이중배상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국가배상법에서 손해배상액의 기준을 정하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건 말 그대로 하나의 기준에 불과해서 배상액을 상한을 정한 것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국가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시간적 제약이 있습니다. 피해자가 그 손해를 안 날로부터 3년, 불법행위가 있은 날로부터 5년 이내에 청구를 해야 하고 이 기간을 넘어서게 되면 실제 손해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국가배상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이때 가해자를 안다는 건 무슨 의미냐 하면 피해자가 가해 공무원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와 근무관계에 있다. 이것뿐만 아니라 그 공무원의 불법행위가 직무를 집행하면서 행해진 것이다 라는 사실까지 인식을 해야 합니다. 요약 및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국가배상법에서 얘기하는 배상 책임자는 헌법과 약간 다른데 헌법은 국가 또는 공공단체이지만 국가배상법은 국가 또는 지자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가배상법 제2조에는 사무의 귀속 주체로서의 배상 책임자를 규정하고 있고 제6조에서는 비용 부담자로서의 배상 책임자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기관위임 사무의 경우에는 위임기관이 사무의 귀속 주체로서 배상 책임을 부담하게 되고 지자체가 비용을 지출한 경우에는 비용 부담자로서 역시 배상 책임을 지게 됩니다. 공무원 개인이 배상 책임을 지는지에 관해서 판례는 고의중과실인 경우와 경과실인 경우로 나누고 있습니다. 고의중과실인 경우에는 공무원 개인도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하지만 경과실인 경우에는 개인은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하지 않습니다. 이중배상금지 원칙이 적용되는 경우로는 전투, 경찰 순경, 경찰 공무원이 있고 이에 반해서 공익근무요원은 이중배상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